이 봐봐. 세상에 아침에 일어났더니 옷이 다 벗겨져고 팔뚝까지 <laughs> 잠을 얼마나 험악하게 잤는가. 팔이 앞으로 다 빠지고. <laughs> 저 옷 좀 봐봐. <laughs> 나 미치겠다. 개 피곤하다고 다리를 올리고 막 끙끙거리고 자더라고. 끙끙거리고. 아, 어? <laughs> 사랑아, 옷이야. <laughs> 팔이 다 빠졌어. 어제 어제 밤 산책까지 갔다 오고 나서 애가 피곤해갖고 죽더니 불만일이야. 지금 불만일이야. 아침에 빨리 오줌 내려 안, 안 나간다고. 불만이야. <laughs> 빨리 안 오리야. <laughs> 나 못 살겠네. 사랑아, 여자가 잠을 험악하게 자갖고 얼마나 발가 피고 잤으면 팔이 다 빠졌어. 지금 막 자고 일어난 모습. 아이고 이뻐. 저, 저 무인정 가고 저거 장난감도 꼭 고집 피고 저거 산디야. 사갖고 와갖고 그냥 품에 꼭 끌어안고 자더니. <laughs> 쟤 왜 저렇게 웃기냐 오늘.